여러분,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? 내가 지금까지 이룬 것들이 정말 내 실력 때문일까? 요즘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성공을 자랑스러워하며 에스엔에스에 올립니다. 하지만 우리가 놓치고 있는 중요한 진실이 있습니다. 신명기 팔 장 십팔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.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. 이 말씀은 우리의 모든 성취 뒤에 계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라는 것입니다. 첫 번째로 기억하라는 명령은 단순한 회상이 아닙니다. 히브리어로 자카르인데 이는 깊이 묵상하고 마음에 새기라는 뜻입니다. 두 번째로 재물 얻을 능력은 물질뿐 아니라 우리의 모든 재능과 기회를 포함합니다. 건강, 지혜, 인맥, 심지어 호흡할 수 있는 힘까지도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입니다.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? 오늘 하루 내가 가진 것들을 바라보며 이렇게 고백해 보시기 바랍니다. 하나님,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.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내 손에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물임을 인정하고 감사하는 것. 이것이 진정한 믿음의 삶입니다. 하나님을 기억하는 사람은 교만하지 않습니다. 대신 겸손히 받은 은혜를 다른 사람들과 나누게 됩니다. 이 말씀이 은혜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